오늘 7장 1절부터 10절까지 보면 1절부터 2절은 우리의 인생이 어떤 인생인가를 포괄적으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7장 1절부터 2절까지는 우리의 인생은 포괄적으로 전쟁터와 같은 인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7장 1절에 보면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않겠느냐라고 했는데, 이 노동이라고 번역된 이 요즘의 성경 이전에 우리가 얼마 전까지 사용하였던 그 개역 한글 성경에는 이 전쟁이라고 돼 있죠. 인간에게 전쟁이 있지 않겠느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은 기본적으로 노동의 인생이요, 그리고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전쟁 가운데 있는 것이 인생이다. 그러니까 인생은 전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 삶이 전쟁터처럼 비참하다는 것이죠. 전쟁터에는 평화가 없습니다. 전쟁터에는 그냥 죽음과 삶의 경계도 아주 불분명하죠. 오늘 살아있다가도 내일이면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전쟁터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렇지만 사실 우리의 삶의 이 지구 전체를 보면 전쟁터에 가깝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래도 좀 편안하게 아침에 알람 시간이 울리면 교회 나올 수 있는 <clears throat> 그런 여유가 있지만 지구촌의 대부분 나라는 전쟁터가 끊이지 않고 있죠. 내전도 끊이지 않고 있고 국지전도 끊이지 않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 안에서 먹고 마시는 것은 상당히 사치스러운 일일 정도로 이 삶은 전쟁터에 가깝죠. 우리나라는 이 6.25 전쟁을 겪었는데 불과 이제 몇 년입니까? 50년도에 나타났으니까 60, 71년째 이제 되는 건데, 아직 53년도 7월 <clears throat> 25일에 정전이 됐으니까 아직도 70년이 안 됐죠. 그러니까 70년이 안 되는 이 기간만 평안한 거예요. 그 전에는 일제 침략기가 있었고, 그 전에는 그 안에 일제 시대는 거의 뭐 지옥과 같은 그런 삶도 보낸 적이 있었고, 그 전에는 뭐 또 전쟁이 있었죠. 한국 일본과의 전쟁, 또 계속해서 중국 쪽이 쳐들어왔고, 그 전에는 뭐 국지전이 있는 어떤 농민전쟁, 동학전쟁 이런 것 같은 것들이 국내에서도 상당히 많이 있었고, 계속해서 올라가면 얼마나 많은 전쟁이 우리나라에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참 요즘이 평안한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참 평안함을 누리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전에는 엄청난 전쟁의 시기였죠. 공교롭게도 이때가 어떤 시기냐? 저는 아무리 봐도 기독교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보호하셨기 때문에 1950년 한국전쟁, 6.25 전쟁 이후로 이 나라가 그래도 나름대로 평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전까지는 이 단군 할아버지가 세우신 이후로부터 전쟁이 없었던 때가 하나도 없었던 것을 기억을 합니다. 우리만 평안하고 전 세계는 모두 전쟁 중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 2차 대전 얼마나 참 비참합니까? 특히 2차 대전 때에는 유태인들의 학살이 600만 명이 있었던 것이죠. 600만 명 중에는 금기시되고 있는 아이를 100만 명이나 이렇게 죽인 그런 비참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인생은 전쟁터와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하루하루 전쟁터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극소의 사람만 하루가 평안하고 먹고 살만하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고, 그리고 그 직장도 잘 유지하기 어려울 정도로 그렇게 험난한 이 경제적인 상황을 겪어 나가고 있는 것이죠. 한 달만 일터가 없어도 집이 월세를 낼 수가 없을 지경이 될 수도 있고, 또 수돗물도 제대로 먹을 수 없고, 몇 달만 지나면 전기도 끊기고 하는 그런 지경에 우리 삶은 놓이지 않습니까? 아이들도 마찬가지죠. 아이들이 열심히 뛰어놀고 하지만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학교도 못 가고, 또 학교 가도 공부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그러나 수능은 다가오고 하면서 이 학업의 전쟁터에 내몰린 아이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삶은 전쟁터와 같습니다. 물고 물리고 치열한 경쟁 가운데 어떻게든 버티고 살아남아서 그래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새벽에 어떤 사람은 눈 뜨는 것이 너무 힘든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아침이 오기를 기다리지 않는 사람도 있고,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밤에 너무 잠을 이루지 못해서 불면증도 있고 우울증도 있고 그래서 이루지 못해서 낮이 오면 좋겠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 그런, 잠도 자지 못하고 자도 잔 것 같지도 않고 아침이 무섭고 세상에 나가는 것이 두려운 사람들이 전쟁터, 인생이 전쟁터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본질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다 알죠. 우리가 죄를 범했기 때문에 죄가 들어와서 죄가 이 세상을 온통 잡아 삼켰기 때문에 이 세상은 다 사단이 지배하고 있는, 실질적으로는 사단이 지배하고 있느라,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통치하고 있는 이 세상은 전쟁터와 같다. 그런 것이 오늘 욥의 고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삶의 전쟁터에서 보면은 2절, 우리는 어떤 것을 기다리느냐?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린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전쟁터와 같은 삶에서 우리는 잠시 쉬어가는 시간을 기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교회 하나님의 예배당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이렇게 즐겁고 행복한 이유는 삶이 바깥에서는 전쟁터고 도통 기쁨이 없고 언제 내가 죽을까, 언제 내가 질병에 걸릴까, 언제 사람이 나를 배신할까, 언제 내가 길을 가다가 사고가 나지 않을까, 그런 염려와 고통과 근심 중에 살다가 하나님의 전에 오면 좋은 저녁 그늘을 맞이한 것처럼 마치 이 일꾼들이 저녁에 집에 와서 쉴 수 있는, 샤워하고 쉴 수 있는 그런 집이 마련된 것처럼 하나님의 집이 있기 때문에 참 우리는 잠시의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언제 평안함을 누리나? 언제 평안함을 누리십니까? 예배드리고 하나님 전에 있을 때만 평안하지, 나머지의 삶은 계속 일해야 되고 계속 고민이 많고 계속 근심이 많고 계속 뭔가를 치열하게 싸워야 되고 하는 전쟁터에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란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소망은 이 하나님의 전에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그런 것입니다. 삶의 전쟁터에서 우리가 평안할 수 있는 방법은 이어폰으로 말씀이라도 듣고 찬양이라도 들을 때에 차 운전하면서 찬양이라도 들으면 그때가 가장 평안한 시간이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시간인 것처럼 느끼게 되는 것을 우리는 이렇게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기쁨은 잠깐이죠. 기쁨 잠깐, 참 고통은 참 많이 시간이 깁니다. 요즘 직장인들 그러대요. 아이가 나니까 얼마나 기쁘냐. 아, 기쁘죠. 그러나 집에 와서 아이를 볼 때 5분 기쁘다. 아, 우리 아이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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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서 5분 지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 아이를 이제 전쟁터에 넣고 해야죠. 공부 가르치랴, 옷 갈아입히랴, 밥 먹이랴, 그 다음에 싸우랴, 우는 아이 막 젖주랴, 잘 찔 때까지 육아 전쟁, 그것도 육아 전쟁이라고 표현하더군요. 실제로 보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종이 저녁 그늘을 좀 기다리고, 그리고 품꾼이 그의 삯을 기다리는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 기쁨과 평안은 잠시 잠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정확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욥의 인생은 개인적으로 특별히 아주 고통스러운 인생입니다. 3절에 보니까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는다. 여러 달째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다. 여러 달째 고통을 받아 너무 육신의 고통이 심해서 육신의 고통이 심하면 집안이 이렇게 참 풍비박산이 나도 그것을 돌볼 겨를이 없죠. 왜냐하면 내가 육신의 고통으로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그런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 뭐 이런 정도까지 이렇게 육신의 고통이 있었던 적은 없었는데, 참 심방을 많이 가면은 여러 달째 참 사경을 헤매고 고달픈 밤을 지낸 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이 노년이 될 때도 또 혹은 노년이 돼서도 이런 때는 조금 많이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대부분이 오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 욥의 고통은 대단하죠. 여러 달째 고통을 겪고 있는데 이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다. 작정이 뭡니까? 하나님이 이미 허락하셔서 그것을 변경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미 작정하셨기 때문에 이 고달픈 밤은 여전히 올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보세요. 여러 달째 고통을 당하니까 하나님 앞에서도 이렇게 기쁨을 표현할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참 우리 가운데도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삶은 전쟁터와 같아서 어제 괜찮았는데 갑자기 오늘 어떤 병원에 갔더니 조그만 몸에 혹이 있어서 그것이 뭔가 하고 봤더니 작은 암이더라. 그래서 어제까지는 집이 행복했었는데 오늘 갑자기 병원에 갔다 와서 온 집안이 다 슬픔의 그런 가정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치료도 받고 또 주사도 받고 여러 가지 항암 치료도 받고 하면서 고달픈 밤이 여러 달째 작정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아프고 힘든 인생입니까? 이런 가운데 우리는 때로 놓여 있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욥이 적나라하게 우리의 삶의 현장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욥도 그랬고 우리의 삶의 현장도 그랬고 또 나의 인생에서도 이런 것이 올 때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운데 이런 일을 겪지 않은 분들은 하나님이 이런 고통을 주지 않기를 바랍니다. 큰 은혜를 체험하겠다고 이런 고통을 겪고 싶다는 분이 혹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런 고통도 엄청난 거예요. 4절 보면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는구나. 우리가 다 경험한 인생의 고통이지 않습니까? 저도 예전에 오래전에 이 아프지는 않았는데 이 영적인 고통이 있었습니다. 열흘간 잠을 자지를 못하는 거예요. 제가 이게 금방 잊어버리거든요. 금방 잊어버리고 잘 기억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그때는 열흘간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잠도 오지 않고 밤에 막 이상한 꿈만 꾸고, 꿈만 꾸는 것이 아니라 이상한 것이 보이고, 도저히 기도하지 않으면 잠을 잘 수가 없는, 그래서 새벽까지 기도하다가 잠들었다가 다시 일어나면 또 아침이 되는데 그게 얼마나 힘든지, 그게 하루면 끝날 줄 알았는데 이틀이 되고 3일이 되고 막 정신이 이게 어디에 있는지 알 수가 없고 원인도 알 수가 없고 몸도 검사를 해봐도 알 수가 없는 그런 거의 완전의 고통의 상태를 저도 한번 겪어본 적이 있는데 그 말할 수가 없죠. 기도 아니면 살 수 없는. 근데 한 닷새째 넘어가니까 기도도 안 되고 말씀도 읽어봐도 전혀 읽어지지가 않고 참 극한의 고통 가운데 있었던 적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한 열흘이 지나니까 또 해방이 되었는데 참 질병이 겹치면 얼마나 힘들고 괴롭겠습니까? 인생은 그런 것들이 올 때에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욥은 그런 삶에 있는 것이죠. 불면증에 고통받는 사람도 많고 우울증이 동반되기도 하고, 그러면은 말할 수 없는 밤이 새벽까지 지속이 되는 것이죠. 5절 보면은 욥은 그 살 가운데 구더기가 지나가고 있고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피부는 굳어졌다. 이게 뭡니까? 피부가 온몸에 피부병이 들어서 아마 피부암에 가까운 병이겠죠. 그것도 작은 반점에 피부암이 있는 것이 아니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기와장으로 긁지 않으면은 도저히 견딜 수 없는 그런 피부병이 걸렸는데, 나으면은 그것이 딱지가 되고, 딱지가 됐는데 또 긁으면 피가 나고, 또 그것이 굳으면 또 딱지가 되고, 그러니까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다. 온몸이 살같이 다 굳어져서 마치 가문 땅처럼 몸이 갈라지고 아프고 그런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6절 보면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다. 희망이 없다. 욥과 같은 의인도 희망이 없는 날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참 어떻게 보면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이런 말씀을 보면서 야, 욥과 같은 의인도, 욥과 같은 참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사람도 이런 희망이 없는 날을 보내는 때가 있구나 하면서 우리는 또 동질감도 느끼게 되고 위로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희망 없이 보내는 날, 여러분 희망 없이 보내는 날을 보낸 적이 있으십니까? 아, 다 있으시겠죠. 참 빨리 죽었으면, 빨리 죽었으면, 빨리 하나님 앞에 갔으면. 제가 얼마 전에 제 친구 목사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이제 선교사로 있는데 코로나로 걸렸어요. 그래서 통화를 제가 위로를 했습니다. 위로를 하는데 한참 얘기하는데 안 목사 이러다가 그냥 하늘나라 갔으면 좋겠다 그러더라고요.
너무 고통스러워서 뭐 치료도 안 해주고 약도 주지도 않고 온 나라가 그 얼마나 힘든 나라에서 선교하다가 그 걸리면은 치료하려니 돈이 없어, 돈이 있어도 병원이 없어, 병원에 갔는데 의사도 코로나 걸렸어, 자기 아들도 걸렸어, 자기 와이프도 걸렸어, 나갈 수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먹을 것도 없어. 그러니 어떻게 했어요? 안 목사, 나 죽었으면 좋겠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선교사님이. 얼마나 힘들면 그런 날이 우리 가운데 누구나 찾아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욥기서의 그 결론은 우리가 다 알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욥기의 이 욥의 영혼을 사단은 건드릴 수 없었다는 것이죠. 아무리 전쟁터와 같은 인생, 사단이 지배하는 인생, 사단이 질병도 주고 재산도 다 가져가고 그리고 자녀들도 다 앗아가는 이 극한의 고통 가운데 있어도 이 욥기는 여전히 살아서 이 고통 가운데 있는 욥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끈질기게 살아서 하나님과 대화하고 있는 욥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아무리 전쟁도 아무리 고통도 아무리 질병이 있어도요, 우리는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거기까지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욥기 1장에 보면 하나님이 사단에게 욥의 생명은 건드리지 말아라 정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기까지라고 정하셨기 때문에 사단은 더 이상 거기까지 그 이후에는 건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욥의 생명은 건드릴 수가 없는 겁니다. 욥의 영혼은 건드릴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전쟁 같은 인생을 살고 아무리 진짜 내일 죽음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시간이 밤의 연속, 새벽의 연속, 날이 연속 수개월이 지속될지라도 하나님이 정하신 그 선이 있는 것입니다. 결코 그것을 죽음이 우리를 넘보지 못하는 것이고 사단이 우리를 결코 넘보지 못하는 것이고 세상 권세와 권력과 세상에 아무리 힘센 것들도 결코 우리 생명 하나를 어쩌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무리 인간이 연약해 보이고 약해 보이고 무능력해 보여도 하나님이 그것을 딱 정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계를 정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스올에 내려가는 고통을 겪는 욥에게도 하나님이 정하신 경계의 선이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 사단이 우리 인간 하나 결코 넘어뜨리지 못한다. 아무리 훼방해도 우리를 결코 이길 수 없다. 그렇게 믿으시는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통 가운데 지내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까?
우리는 그래도 새벽에 나와서 앉아 있기라도 하죠. 나오지도 못하고 누워서 영상으로 보면서 아멘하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그 성도들에게 하나님 말씀은 전합니다. 욥을 보았느냐? 사단이 아무리 너희를 고통스럽게 해도, 세상이 아무리 너희를 고통스럽게 해도 하나님이 정하신 그 선을 결코 넘어갈 수 없다. 우리의 생명을 해할 수 없고 우리의 영혼을 결코 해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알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하나님만이 내 생명의 주인이다, 이런 것을 믿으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생각하면서 하나님, 욥과 같이 이 엄중한 고난 중에 있는 우리의 성도들, 고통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고통의 시간이 속히 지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속히 지나가되 아버지 고침받고 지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고치기 어려운 질병이라 하나님 끝까지 하나님을 잡는 믿음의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어둠의 터널을 다 지나가서 아버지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경계의 끝에 다다랐을 때는 다시 우리가 일어나고 다시 생명을 얻고 다시 소망을 얻고 다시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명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우리의 성도들 가정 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둠에 지나고 있는 우리 성도들 위로하여 주셔서 욥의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요 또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우리를 일으키신다는 이 말씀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뜨겁게 기도하시다가 하루를 시작하고 능력 있게 하루를 또 살아가겠습니다. 주여.